파인애플 아메리카노 하나 삼십 바트. 지상철이 bts. 길거리에서 음료 하나 사서 소입장. 자, English로 바꾸고 지금 어, 여기 있는 곳에서 오십 바트. 이렇게 지도가 나와 있습니다. 나는 그러면 이렇게 지상철이 짜잔. 이렇게 아속역에서 내려서 이번에는 엠알티로 갈아탈 겁니다. 카드를 넣어서 나가고 mrt 어디로 타지? 요거를 따라서 내려가 줍니다. 아, 차 진짜 많아. Traffic jam. 아, 쉽네. 근데 엠알티랑 비티에스랑 환승이 안 돼요. 너무 불편하게 해놔. To train. 이렇게 내려가서 저렇게 표 사는 데가 있고 우선 travel wallet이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travel wallet으로 요 문이 있는 쪽으로. 오, 됐다. 편하네. 엠알티가 더 편하네. 역시 안 알아보고 와도 어디든 떨어지면 살아남는. 지금 저 노란색에 있는데 제가 갈 곳은 어디야? 여기입니다. 도착을 했는데 지하철이 진짜 너무 춥다. 겉옷은 필요할 것 같아요. 구글에 보면은 쓰리 이라고 써있는데 출구 이렇게 찾아서 나가면 됩니다. 아주 방콕스러워요. 오늘의 쇼핑. 여기는 처음 가보는 데인데 여기 진짜 좋아요. 맛있는 데 진짜 많아.
이거랑 흑미밥, 이거는 시금치 치즈, 이거 십오 바트, 이십 바트. 이거는 나중에 먹는 걸로. 첫 끼 먹고 오겠습니다. 아, 이거 너무 맛있어.
축하드립니다.
완전 한국 감성 그대로. 노래도 한국, 나, 한국 노래 나와요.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태국에서 한국인 친구 처음. 너무 추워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테라스 너무 예쁜걸.
일단 가, 먼저. 여기 뒤에 잘 잡아. 어, 어.
이 분 대여라는데. 오늘의 저녁 시금치 치즈. 지금 시간은 여섯 시입니다. 오늘도 오토바이를 타고 출근할 겁니다. 기다리고 계시죠? 백칠십 바트 말차 라떼 주문하고 나왔는데 여기가 아니래요. 다른 지점이라 해서 말차 라떼 맛있긴 하다. 드디어 밥 시간입니다. 치킨에 파인애플 밥. 그 밥에 파인애플 들어있는데 완전 맛있는데? 배불러서 여기까지. 오이. 사디카.
Thirty-seven baht, please. Four hundred fifty-three baht. Thank you.
지금 지하철 내리는데 사람들이 안 비켜서 당황해서 내릴게요 이러면서 내렸습니다. 세븐일레븐에서 샀는데 너무나 단맛 나요. 맛있네. 이천이십삼 년도 제일 잘 산 거.
스파알입니다. 이거 없었으면은 진짜 나 일 못했. Thirsty, healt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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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thy.
Healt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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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thy. Yeah.
아, thirty,
thirteen, thirteen. It's like f.
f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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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od.
It's like f with tangle. F. Yeah. Yeah. That's right.
Thirty, yeah. 응. 야, 마늘 같아. 어머야, 이거 느낌 왜 이래?
마늘처럼 떨어져 버리네.
마늘인 줄.
아니, 이거를 조심해. 이렇게 까서
우와, 처음 먹어봐.
이렇게 통으로 처음 먹지.
응.
오늘 그 단, 어, 거기 위, 기차.
샀어, 가서? 아니, 근데 너 그거 안 샀어? 한국 가져갈 과자 같은 거?
아, 그,
진짜 싸긴 하다.
어, 어, 어디 있어?
풋 마사지, 타이 마사지.
얼마 받았어?
어, 나 발만 받고.
아,
응.
파 냄새 나지?
어, 약간 뭔가 파 듣고 나니까 파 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마사지 받고 집 가는 중.
어떻게 잡아 아니면 놔둬.
뭘 잡아?
잡을래 아니면 그냥 냅둬.
뭘 잡아? 너 잡을 수 있어?
야, 나 혼자.
졸려. 아우, 더워. 지금은 새벽 여섯 시. Hi. <laughs> Two months.
Two months.
Two months.
You come Thailand two months.
수완나품 근처 가는데 유료 도로로 가는 게 훨씬 빠르대요. 네, 육십오 조금 추가 금액이 있고.
King Power. <laughs> Yeah. โอ้โห King Power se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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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아니, 이거 진짜 맛있는데? Thank you. 오. 택시 타고 가고 있습니다. 차이티. 너무 꽉 잡고 계신 거 아닐까요?
끄렁떠이 시장이라고. 저녁마다 너무 뭐 노을이 예쁘다. 와, 끄렁떠이. 또끼야?
มะกอก มะกอก ไม้ แก้ว
People, 어, one, two. Thank you.
คิว
ขอบคุณค่ะ. 과일 살려면 이쪽으로 오는 게 낫긴 하겠네. 여기 진짜 예쁘다. 잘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은 데서 사야 되는데. 비위가 좋은 편인데 힘드네. 왠지 혜민이의 흔적 보고 있니, 혜민아? 맛있다. 이게 망고스틴인데 진짜 맛있어요. 마늘처럼 생긴 망고스틴. 이거 이렇게 샀는데 어떻게 먹는 거지? 뭔지도 모르고 산. 달지도 않고 쓴맛 없는 무. 맛은 있는데 음, 약간 파인애플 그 딱딱한 부분 먹는 느낌? Morning.
넓은 부 이런데 이런데 할 때도 요게 시원해요. 그래서 여기를 한 이십 초 정도?
세 개짜리 나왔어요. 귀엽죠? 맛만 보려다가 다 먹을 뻔했네. 제 머리는 지금 데미지가 크기 때문에 이거를 사겠습니다. 이거 진짜 존맛탱. 연어 껍질? 맛있겠다. 라면 안 먹은 지가 언젠지. 불닭볶음면도 있습니다. 근데 안 좋아함. 뭐야 이게? 창이 마음에 드니까 창을 하나 먹어봐야겠다. 이 시간에 판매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이 이외에는 안 되는 거. 이것도 하나 사보려고 합니다. 코코넛. 영 퍼센트 sugar.
장 보고 이제 집 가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코코넛 과자, 그리고 땅콩, 이거 로스팅된 거, 연어 튀기 튀각, 코코넛, 아몬드 비스킷, 샴푸랑 트리트먼트. 지금 제 머리가 엉망이거든요. 마지막으로 태국 맥주, 레오랑 창. 술 안 마신 지 삼 주가 됐는데 오늘은 마셔야겠다. 뭐야, 질소 아니야? 연어 껍질 튀김. 근데 너무 조금 들어있는 거 아닌가요?
없다!
딱 이 그, 그림 그대로.